반갑습니다. 아이린 서입니다. 오늘은 산타클라라라는 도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산타클라라에서 가장 큰 공원인 센트럴팍입니다. 산타클라라라는 도시는 샌프란시스코 베이어리아에서 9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로 현재 산타클라라 시정부 자료에 의하면 대략 13만 명 이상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연중 대부분 맑고 겨울에 비가 좀 오나 연중 평균 기온이 화씨 70도, 섭씨 21도 정도이며 겨울에도 항상 영상 온도를 유지합니다. 겨울에 눈이 안 내리고 비가 다소 내립니다. 연중 대부분 쾌적한 날씨와 맑은 공기, 푸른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산타클라라는 샌프란시스코 남동쪽 45마일 정도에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고 1769년 유럽인들이 정착하게 되어 스페인 점령하에 세인트 클레어라는 미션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름이 그것에서 유래했습니다. 현재의 미션 산타클라라 성당입니다. 이 미션 클라라 성당은 산타클라라 대학 안에 있습니다. 산호세, 써니베일, 쿠퍼티노시와 접경하고 있으며 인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내셔널 세미컨덕터, 엔비디아, 로비 코퍼레이션, 마벨 테크놀로지 그룹, 트라이던트 마이크로시스템스 등의 기업들의 본사가 이곳에 있습니다. 68,500명 수용 가능한 풋볼구장 리바이스 스타디움, 컴퓨터 칩의 마이크로 미니어처의 세계 인텔 박물관, 아름다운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미션 산타클라라 성당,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오래된 165년 역사의 학부기관 산타클라라 대학, 북가주에서 가장 높고 빠른 나무 롤러코스터가 있는 테마파크 그레이트 아메리카가 있고 40여 개의 공원, 수영장, 운동구장 등이 있어 주민들이 여유롭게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지역에서 가장 한인 마켓과 식당, 한인 비즈니스가 밀집되어 있는 한인타운이 형성되어 있어 여러 지역에 흩어져 살던 한인들이 노후 은퇴를 계획하면서 한인으로서 생활의 편리성 때문에 관심을 많이 갖고 이주하고 있고 산호세 구글 빌리지와 쿠퍼티노 애플 본사의 중간에 위치한 황금 지역이며 다양한 테크 기업이 가까워 교통의 편리성 및 아직까지는 부동산 가격대가 근처 지역에 비해 높지 않아 최근 들어 젊은 직장인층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아담한 단독주택이 1 million부터 시작됩니다. 학군면에서 쿠퍼티노 접경 지역은 학군이 좋고 대부분의 다른 지역들은 학군 점수가 아주 높지는 않으나 점점 향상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한인 업소로는 대규모 grocery 마켓, 다양한 식당들, 미용실, 베이커리, 떡집, 여러가지 한인 전문 서비스 업체들이 밀집해 있어 편리한 지역으로 꼽히며 한인타운이라고 불립니다. 산타클라라 및 실리콘밸리 지역 부동산 매매에 관해 언제나 엘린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상세한 최근 동향과 축적된 노하우로 성공적이고 만족한 결과를 위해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조만간 저희가 부동산 매매를 도와드릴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